1부터 n까지 n장의 카드가 있어, 얘들아. 이 중에서 3장의 카드를 동시에 꺼낼 때 최대 값이 8이거나 최소 값이 5여야 된다. 오케이. n의 값을 구하세요. 그럼 먼저 n이 누군지 나와 있어요? 안 나와 있죠. n을 찾으라고 한 거니까 그러면 나와 있으면 안 되는 거는 맞겠지. 무슨 말인지 잘 못 알아먹겠습니다 라고 하면은 빨리 n에다가 숫자 하나 집어넣고 문제를 이해하는 수준에서 일단 한 번에 시도해보자. 자, n에다 얼마 넣고 시작해볼래?
8,
8. 왜 최소가 8이라고 했으니까. 1, 2, 3, 4, 5, 6, 7, 8 이렇게 있는 거야. 자, 이 중에서 몇 장을 동시에 꺼낸대? 3장을 동시에 꺼낸대. 자, 그럼 8C 얼마야?
83,
8C3이 n에 쓴 거야. 됐어요? 아, 태어나 힘들지? 조금 힘내. 자, 그럼 내가 숫자 하나 뽑아볼게. 요 8C3 가지 중에서 8C3 가지 중에서 내가 1, 3, 7을 뽑았어. 됐어요? 이게 내가 문제에서 원하는 사건입니까? 얘들아, 내가 원하는 문제 사건 이거예요?
아니요.
아니네. 왜? 제일 큰 게 8이 아니잖아. 그럼 반대로 제일 작은 게 5야?
네. 아니요.
아니네. 됐어?
네.
야, 지금 어떻게 해야 돼? 제일 큰 게 8이거나 제일 작은 게 5여야 해. 그럼 일단 제일 큰 거 8을 뽑고 시작하면 되잖아.
네.
그치? 이거를 노란색, 요거를 1번 사건이라고 편하게 칭한다면 그건 안 됩니다. 1번은 일단 8 하나 뽑고 몇 개를 더 뽑아?
70,
두 개를 더 뽑으면 되지? 그럼 n이 8인 상태에서는 7C 얼마? 2가 되겠지. 됐어요? 자, 그다음 2번 뽑으러 가자. 2번은 최소가 얼마인 거야?
2,
최소가 5인 거지? 그러면은 요거 두 개 했고 여기 최소가 5. 됐어요? 그럼 제일 작은 게 5가 되려면은 이 나머지는 몇 개 중에서?
32,
7, 6, 7, 8 세 개 중에서 두 개를 뽑아야 되는 거 맞지? 괜찮아요?
네.
자, 근데 여기서 문제가 생깁니다. 어떤 문제? 3번이 생깁니다. 3번이 뭐야?
최대가 8이고 최소가
제일 큰 게 8이고 제일 작은 게 5인 거야. 여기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숫자 몇 개 있어요?
22,
6, 7 두 개 있지? 그치? 두 가지. 그래서 이 문제에서 말하고자 하는 이 사건은 n이 8인 경우에 7C랑 3C 더하고 요 두 가지를 빼시면 되는 거야. 이걸 이제 어디로 확장시키면 돼?
N
n으로 확장시키면 돼. 그냥 n으로 확장시키면 되지. 확장 들어간다. 자, n을 찾으래. n으로 갑니다. 그러면은 전체 뽑을 수 있는 세 장의 카드는 몇 가지가 있어?
N 3
NC3이 될 거고. 자, 1번 제일 큰 게 8이 뽑혀야 돼. 몇 가지가 있어?
72
제일 큰 게 8이야.
72
70?
2
자, 뭐 이상한 거 있으면 얘기해.
왜 2번이 왜 32?
지금 현재 n이 8이잖아. 제일 작은 게 5가 돼야 돼. 그럼 나머지 두 개는 5보다 큰 거 중에서 뽑아야지. 6, 7, 8 중에서 두 개. 자, 다시 돌아와. n인 상태로 돌아왔어요. 우리의 n은 8보다 큽니다. 됐어요? 자, 그러면은 여기 들어간 숫자는 8보다 작은 건 고정 몇 개야?
72 6배
7개잖아. n이 100이 됐든 1억이 됐든 8보다 작은 건 7개밖에 없잖아. 얘는 그냥 고정인 거야. 얘 바뀌어 안 바뀌어?
3
n이 바뀌어도 얘는 안 바뀐다고. 그치? 이건 이해하는데 문제가 없을 거야. 자, 그 다음에 요거는 n이 100이야 1억이야 상관없지. 왜? 제일 작은 게 5니까. 아, 얘 상관있네요. 죄송해요. 제일 작은 게 5니까 5보다 큰 것 중에서 찾아야 되지? 자, 물어보자. 5보다 큰 거 얼마부터 시작해?
N 6
6부터 어디까지야?
N까지
n까지니까. 이거 세는 방법 알려줬었지 지난 시간에. 어디에서? n에서 6을 빼고 6도 들어가고 n도 들어가니까 얼마를?
1 더해
1을 뭐해? 더해줘야 돼. 선생님 이거 왜 해요? 아, 할 말 없어. 지난 시간 영상 다시 보셔요. 자, 그러면은 요게 지금 나한테 뽑을 수 있는 숫자들인 거야. 그 중에 몇 개 뽑아야 돼?
2개
그 중에 두 개. n-5c 얼마? 2. 그럼 이제 뭐 하시면 돼요? 3번만 하면 3번. 3번은 뭐야? 5하고 8 사이에 내가 넣을 수 있는 숫자 고정 몇 개?
2개.
두 개 정해진 거지. 그래서 이거 더하기 이거 빼기 이거가 분자인 거야. 그리고 분모는 NC3인 거야. 그게 11분의 2가 돼야 하는 거야. 자, 식을 마저 써드릴게요. 잘 보세요. 11분의 2라 함은 NC 3분의 7C 더하기 N-5C2 더하기, 아, 빼기지 빼기. 이거 공통인 거니까 빼기 2라고요. 요거 계산해서 n값 찾아오셔야 된다고.
선생님, 근데 애초에 n을 8로 놓고 시작한 거 아니에요?
아, 이거는 너희한테 보여주려고 한 거고 8일 때 무슨 말인지 이해했잖아.
예.
이제 8이 아닌 숫자가 들어가도 이런 방식으로 풀면 되는 거잖아. 그래서 n으로 바꿨잖아. NC4. 그치? 지금 쓴 게 8일 때 쓴 게 아니고 8일 때 썼을 때 11분의 2가 된다는 보장이 없는 거잖아. 그치? 자, n 나오나요?